봐. 이때 딱 라방 열겠다고 대기했나 봐. 대기 이렇게.
언제? 어머, 그래?
실수로.
음,
지금은 별로 안 왔는데
음. 이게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지금? 아무도 안 보는데? <laughs>
괜찮아. 그냥 해도 돼.
이게 되는 거야, 지금?
되고 있지.
아, 진짜? 한 명도 없는 거네, 지금? 그치?
오고 있는 거지.
실시간 채팅에 오신 거 환영합니다. 우리끼리 그냥 떠들고 있으면 되는 거야? 응.
아니면은 그 인스타
응. 인스타에 얘기해줘.
그래서 어떻게 들어? 라이브 있다. 라이브. 응. 어, 들어왔네, 됐네.
안녕하세요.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야.
안녕하세요. <laughs> 보이긴 하지. 근데, 어, 안녕하세요. 근데 왜? 아, 시간이 지금 했는데, 근데 아무도 안 들어온 걸로 나와.
응. 나는 한 명 있는 걸로 알아.
<laughs> 안녕하세요.
괜찮아.
<gasps> 와, 안녕하세요.
양주에 누구야?
우와.
오시는데
우와. 저 지금 쇼츠 라이브는 처음 틀어봤어요.
아, 여기 앉아.
일로 와봐. 어디가 너?
다들 할머니 저쪽으로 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gasps> 반갑습니다. 이하정입니다. 와, 유튜브. 제가 유튜브로 다시 돌아와야 될 것 같아가지고, 오늘 제 <laughs>
오, 15
바로 랩에 톡 기다.
인스타그램이 계정이 날아갔어요. 아직 모르는데, 검토, 저희 친정 엄마시고, 우리 남편은 아직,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골프 가서,
안녕하세요.
주니어.
그리고 우리 유담이는 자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우리 시기 얼굴 좀.
그래서 안녕하세요. 네, 정현종님, 레빈 토끼님, 양주혜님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쪽으로 일어나.
저희가 인스타그램 계정이 날아가가지고 <laughs> 지금 내일 이제 검토된 걸 알려준다고 하거든요.
안녕하세요.
뭐 가이드라인을 위반했다고 그러는데 뭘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다이어트
안녕하세요.
일어나봐.
그때는
다이어트 관련 뭐 그래서 그런지.
할머니 앉아.
아니,
아니 할머니.
쑥스러워?
아니야, 앉아.
우리 시욱이가 너무 많이 컸죠?
수가 할머니 이렇게 할게. 응.
영상 속에 있던 우리 아가가 이렇게 많이 컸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렇게 11살.
아니야, 인사를 제대로 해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제 안경도 끼고요. 얼마 전에 운동하는 데서 손을 다쳐가지고 이거 아니다, 여기다. 그래가지고 타박상을 입어가지고 병원 갔다 왔어요.
인대가 조금
인대가 늘어났어.
그래서 지금 두 번째 가서 치료받고.
안녕하세요. 우리 시욱이가 엄마 이제 인스타보다 유튜브랑 틱톡을 해야 된다니까?
안녕하세요. 맞아요.
하늘의 뜻으로 생각하고 옮겨 빨리.
안녕하세요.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우리 시욱이 지금 <laughs> 너무 신났어.
음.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식사는 네, 아까 했고 우리 저녁 샤브샤브 먹었어요. 샤브샤브. 우리 남편은 골프 치고 저녁 먹고 있는 중이라서. 네, 맞아요. 안녕하세요. 아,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안녕하세요. 다
응. 그러니까. 저 쉬고 좀 이렇게.
다도리님, 정현종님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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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쁘대.
응?
맨날 감사합니다. 맨날 뭐 일상은 똑같이 보내고 있어요. 제가 방송에 안 나와가지고 이제 우리 아들은 저한테 이제
그리고 그 할머니 엄마 인스타 있어?
일 열심히 인스타에 올리라고?
그 뭐 커뮤니티로
동시?
커뮤니티에 올리라고.
올리네.
그 할 줄 몰라.
네, 대배우 정준호 네, 남편 맞아요.
응.
엄마,
시청 지나
응, 인스타로 들어가.
엄마 인스타.
응. 잠깐만.
혹시 아니요. 정치 안 가요. <laughs> 정치 나가시는 건가요? 아니요. 없습니다. 그럴 일은. <laughs> 아들이 엄청 많이 컸죠? 라인라이트님. 안녕하세요. 어머나 안녕하세요.
응, 여기.
네.
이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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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안녕하세요.
엄마 거.
엄마 거에 이제
이거에다가
응.
쓰라고.
커뮤니티로다가 이제 쓰라는
여기도 앉아.
근데 이제 이건 엄마 계정이니까 엄마 할머니 계정으로 엄마 거에 들어간 거니까 안
건데.
응, 응.
되지.
응. 아, 그래?
엄마가 써야지. 내가 이걸 로그아웃을 하고.
응. 이하정 TV 잘 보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진짜요?
감사합니다.
저희가 너무 업데이트를 못해서
안녕하세요. 아, 예, 왜요?
인사는 왜 안 받아줘요? 못 받죠?
해야죠.
사랑찌님.
아, 이렇게 돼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이성훈 TV님. <laughs> 컨셉이에요. 악수 오래 하는 거는. 아이들은 컸는데 어머님은 그대로시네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머머머.
아이고, 축하드려요.
박용우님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엄마 그리고 영상 주제도 뽑는다 해.
이거
하하후님 이쁘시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지금 너무 한번 그냥 켜봤어요. 이게 이제 유튜브 라이브 쇼츠로 좀 가까워지면서 우리 친근감을 높이기 위해 켜봤습니다. 라이브 너무 반가워요. 감사해요. 지금 다 좀 쉬고 계시죠? 쉬는 시간이죠. 육퇴하신 분들도 계시고 유튜브는 시청층들이 또 인스타그램이랑 다르니까 제가 지금 함께하고 계신 분들의 특징을 파악하기에는 오늘은 힘들어서 다들 소개를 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유튜브 쇼츠는 빨리빨리 해야 된다고 우리 슈기가 그랬는데 그쵸?
예. 아닌데요.
아니에요? 그렇진 않아요? 그냥 편하게 해도 되나요?
예.
이렇게?
편하게 하세요.
아, 그렇구나.
편하게 하다가 나중에 편집하는 거예요?
아니죠. 지금 라이브인데 어떻게 편집.
편집은 아니죠. <laughs>
<laughs> 예쁜 딸은 자고 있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망고땡님. 자고 있어요. 오늘 소풍 갔다 와가지고 엄청 피곤해서 자고 있습니다.
좀 피곤해가지고. 어.
피곤하죠.
다들 어떻게 저녁 식사 맛있게 하시고 다 대한민국 거주하시는 분들이시죠, 지금은? 해외에 계신 분들도 많으셔서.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튜브를 하려는데 이제 아이들이 커서 영상 찍는 것도 되게 힘들고 거기다가 이거 계정을 로그아웃해서 내 걸로 좀 로그인하자.
여기.
영상 찍는 것도 힘들고.
왜 여기서 영상 주제도 뽑는다 해.
하세요.
주제 뽑는다고?
영상, 자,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 아이디어 참고해서 다음 영상 주제 만들어드립니다.
응. 아, 영상? 어. 응. 아, 주제 어떤 걸로 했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해달라고?
다음 영상은 아예 제목을 지어주세요.
음. <laughs>
다음 영상은 여러분들 손에 달려 있습니다.
라이브 너무 반가워요. 그렇죠.
감사합니다.
하하호호님 이쁘시다. 그래.
아, 하이시님. 아, 너무 반가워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슈가 얘기 좀 해봐봐. 엄마 이것 좀 해보게.
응, 응.
응.
슈기 오늘 있었던 얘기 좀.
응.
자, 안녕하세요.
응. 일본이세요?
일본이시라고.
아,
아,
아, 저 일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좋아합니다. 아,
아,
아, 그치.
시어머니,
일본에 놀러 가고 싶다고.
전 친정엄마입니다.
시어머니.
<laughs> 네, 친정 엄마세요.
<laughs>
그리고 우리 이하정 씨가
안녕하세요, 주인님, 달달커피님, 안녕하세요.
음.
회사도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어머나,
저 회사 이름은 제이로하스라고 이제 뷰티 컴퍼니입니다.
와, 어머, 어머. <laughs>
어머,
이제
어머, 어머, 어머.
<gasps>
주로 파는 거는 머리띠, 옷들을 가장 많이 팔고요.
판매하는 건? 어. 어머, 어머.
그리고 이제 인스타로 라이브 방송을 안 하니까
식품.
음.
이제 여기서도 거기서
음.
아, 감사합니다.
Serena Mart Hello 하시네.
음. 음.
Hello.
영어 해봐, 슈기가.
고우시대요.
아, 감사합니다.
어.
쌩얼도 이쁘대.
어, 감사해요. 달달커피님. <gasps> 어머.
근데 그래서 일단은 저희는 이제 인스타그램으로 활동을 안 할 것이기 때문에
음.
아니, 하긴
아, 진짜요? <laughs>
하긴 하는데 이제
하지만.
이제 유튜브,
이제 가봐야 돼요.
유튜브로 할 거기 때문에 이제 유튜브에서도
네, 맞아요.
유튜브와 틱톡을 한번 해보고 있어요.
이제 하정님 회사에 이제 쿠폰 같은 거를
음.
음.
10,000원씩 5분께 드리는 이벤트가 많거든요.
아, 맞아.
아, 맞아요.
우리 시욱이가 그런 걸 참 잘해요.
우리 시욱이 아이디어였죠. 응.
퀴즈도 잘 내고. 음.
그래서 일단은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되시면 인스타에 이하정 오피셜 쳐서 팔로우도 가능하시면
응. <gasps> 어머,
어머나,
부탁드립니다.
진짜 잘한다, 너.
감사합니다.
어머, 어머. 나보다 더 잘해.
어.
어머, 역시.
어머니 안녕하세요.
그리고 그 왜 옷 소개 안 해?
네, 안녕하세요,
옷
안녕하세요.
지우님.
소개해 빨리.
아, 옷 속에 빨리 하는 거야? 아, 그렇구나.
아, 이쁘고 똑똑해라 아드님. 아, 감사합니다.
네네네네.
이렇게 하면은 시청
응.
시우가 안녕, 반가워.
떨어져요? 빨리빨리 해야 돼요? 아, 빨리 인사만 하면 안 된대.
예.
음.
자, 오늘 그래가지고 뭘 하고 있냐면은 제가 인스타에도 또 올리려고 그래갖고 커뮤니티에 올리라고 하셨잖아요.
안녕하세요.
정시호 군이.
감사합니다.
지금 제가 착용하고 있는 이 헤어밴드가 신제품이에요. 저희 제품 신제품인데 얘는 진짜 해외 백화점에 나가도 손색이 없다고 할 정도로 많은 분들이 보시고 너무 고급스럽다고 요즘에 요 이렇게 소재의
오, 이거 시우기. 벨벳 소재.
벨벳이라고 하죠. 벨벳 소재에 저희가 다 제작한 요 몰드
브라운 컬러에는 smoke topaz, 블랙 컬러에는 Z stone이 들어가요. 크리스탈하고. 네. 그다음에 그레이 밴드에는 블랙 다이아와 크리스탈.
요렇게 다 심플하게 들어가서 너무 예쁘죠?
머리띠 예쁘시대. 벨벳 머리띠.
감사합니다.
이거 지금 5만 원대에 올라가 업데이트 돼 있어요. 저희 제이로하스 사이트 들어가시면 되는데 여기 댓글 저도 달 수 있나요? 시오군? 댓글 안 되네. 나는 댓글을 못 다나 봐.
댓글을 아, 그 고정 댓글 하는 부분 있던데.
아, 그래? 근데 어떻게 쓰는 이건가?
안녕하세요.
해보세요.
엉뚱한 거 누르면 나갈까 봐 안 되나.
한국 헤어밴드 이쁘시대.
무서워서. 맞아요. 한국 헤어 액세서리 제품이 너무 예쁘죠?
아, 감사합니다. 아이신님.
일본에서 한국의 이런 패션템들 그리고 뷰티템들 너무 좋아한다고 들었거든요. 많이 많이 이게 저희가 아직 해외로는 배송을 안 하고 있어서 그런데 요거 이제 그레이 컬러 그리고 얘는 브라운 컬러 색깔이 지금 잘 안 보이고 있어요. 조명 때문에. 그리고 얘는 블랙입니다.
예쁜 브라운이에요. 네.
너무 세련됐어요. 머리띠 진짜 예쁘죠? 그리고 저희가 제이로하스 갈튼으로 들어가시면 되는데 여기 지금
아니, 그럼 이 계정으로 쓰고 고정시키면 될 건데.
그 계정으로 쓰고
아니, 혼잣말 하지 마시고 빨리 진행하세요.
네네네.
아, 네네네.
네, 아, 네네네. 아, 물어본 거예요. 제가 몰라서.
안녕하세요.
여기는 지금 댓글 어떻게 하는지 제가.
아니, 나는 일단
뭐 하라고요? 아, 뭐 말을 해요. 괜찮아요. 이렇게 하면 안 돼요?
하세요.
그러니까 왜 물어본 건데 왜요?
꺼봐요.
어떻게
꺼보래요.
할머니 핸드폰인데
엄마 걸로 지금 들어가 있는 거야. 감사합니다. 벨벳 머리띠. 이게 저희 제이로하스 갈튼 사이트로 들어가면 되는데 녹색 창에 제이로하스라고 치시면은 나와요. 저희께. 그래서 검색하셔서 들어가셔도 되고 유튜브에도 쇼핑할 수 있는 그 스토어를 연결해 놨으니까 보시면은 돼요, 돼요.
이걸로 써도 돼요?
아, 그걸로 들어가라고.
자, 이거 해.
아, 진짜 머리 좋으네요. 우리 아들이 지금 찾아줬어요. 어떻게 하면 되는지.
<laughs>
너무 당황해서.
자, 여러분, 자,
<laughs>
어머.
이런 헤어밴드 제품 제이로하스 사이트에서 많이 팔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할로윈 관련으로 이제 할인도 해주신다고
그쵸.
네네.
이제
맞아.
아, 진짜.
아니, 볼 때 어때요? 우리 정시욱 씨? 잘 만들어졌나요? 응? 어때요?
아, 이거가 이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시청자분들이 딱 좋아할 만한
응. 네. 네. 좋아할 만한? 뭐요? 왜요? 보라고요? 응.
제품이에요.
아, 맞아요. 이거 내가 쳤는데 왜 안 돼요?
취소된 거죠? 자, 다시 하세요.
아. 아, 근데 왜 자꾸 왔다 갔다 하세요? 좀 앉아 있어요. 괜찮아요. 어색하세요?
고습스럽네.
고급스럽네요.
스럽네요.
고급스럽네요. 이하정님 예쁘시대.
유유스타일
<laughs> 감사합니다. 제가 이제 저희 같이 좀 많이 보면은 완전 가족 같으니까 할 수 있는데 지금 왜요?
아, 준호님 정신없어 촬영 좀 자주 해달라 해주세요.
자주 해달라고 해주세요.
아, 꼭 전하겠습니다.
<laughs> 그러게요. 네.
어머, 이게 왜 <laughs>
어.
그러면 안 되지.
왜?
아, 이게 할머니 걸로 들어가서 슈가 이렇게 됐어.
근데.
상관없지?
자, 여러분 그래
상관없지. 거기 사람들이 보는데.
이게 댓글 고정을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여기서 delay가 돼서 뜨면은 고정하시면 되고요.
아, 제가요? 아, 유튜브를 너무 안 해서 몰랐어요.
여러분 그래서 이제 이 헤어밴드 5만원 정도에 팔고
감사합니다, 하이시님. 아, 깜짝이야.
우리 시욱이 밴드 한번 해보세요.
있으니까
저 밴드 잘하시잖아요.
아, 왜 그러세요?
제가 끼면 이 정도 비주얼이 되고요.
아니, 아니요.
근데 얘가 진짜 좋은 게 머리에 딱 붙고 두상이 되게 예뻐요.
우시가 공부할 때 이렇게 머리를 밴드를 잘한답니다. 이렇게 돌려보세요. 이렇게 밴드가 나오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네. 그래서 두상이 예뻐 보이고 되게 편하고 귀 뒤가 안 아픈. 그래서 헤어밴드를 구매하시겠다 계획이 있으셨던 분들은 지금 저희 사이트에 가시면 되고요. 밴드 얘기를 많이 하니까 많이 나가신 것 같아요. 그냥 일상 얘기를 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네.
아, 그래 이상하게 갑시다.
그쵸? 네, 저는 이제 아침에 우리 시욱이를 요즘에 셔틀을 안 태우고 제가 라이드를 해주고 있는데, 그래서 그렇게 시작을 하고 하루를 일과를 그 다음에 출근을 해서 저는 요즘에는 이제 거의 방송은 안 하고요. 제 비즈니스를 하면서 이제 육아를 중점적으로 하고 있죠. 아이들이 너무 중요한 시기여서 항상 다 중요하지만 그래도 우리 시욱이도 이제 좀 있으면 네, 미들 스쿨에 올라가고 우리 유담이도 7살이 되기 때문에 학업적으로 봐줄 것도 많고 또 배워야 하는 것들도 많고 뭐 운동도 해야 되고 뭐 많아요. 예체능을 또 어릴 때 많이 해줘야 되고 하니까 시욱이 때는 첫째기도 하고 또 약간 주변에 비슷한 또래를 이제 양육하는 지인들이 그렇게 많진 않아가지고 제가 좀 정보가 약했던 것 같아요.
뭐라고 쓸 거지?
이하정 TV로 유튜브 라이브 켰어요.
정보가 필수인데 엄마들은 그 정보력에 제가
많이 와주세요.
조금 약하지 않았었나. 그래서 요즘에는 또 엄청 네, 빠른 정보를 위해서 발로 뛰고 또 주변 지인들한테도 많이 도움을 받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시욱이가
정준호님 출연하신 작품들 재밌게 잘 봤네요.
작품들 아, 감사해요. 그중에 뭐 제일 좋아하세요?
아마도.
일본 분들은 그 내 생애 마지막 스캔들을 진짜 좋아하시고 그걸로
이거 됐다. 소리.
많은 그 사랑을 받았으니까 정준호 씨가. 그 당시에 이제 팬미팅도 일본 가서 많이 하고 했더라고요. 그러다가 이제 결혼하면서 본인 말로는 일본 팬분들이 많이 실망하셨다고.
요거 그거 된 것 같아.
<laughs> 농담이겠죠?
그지?
<laughs> 아, 그래서 일단 아이들 케어하는 거가 거의 중점적이고요.
응, 됐어. 됐어. 됐어.
아이들 케어하는 게 거의 중점적이고 우리 또 이 하루가 왜 이렇게 짧은지 저녁까지 요즘은 아이들이 스케줄이 너무 많으니까. 아, 그렇죠.
그 제가 만나 이렇게 보다 보면은 한 40, 60대 분 남자분들 또 30대, 20대 이런 분들이 두사부일체부터 나온 거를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내 생애 마지막 스캔들. 전부 다 하시네.
응,
팬이 많지.
응,
거의 그거는 국민 영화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니까.
응. 그러니까. 어떤 게 실망하셨을까?
아, 결혼해서 실망했다고.
<laughs>
<laughs> 맞아요. 막 그 결혼한 이후로 팬레터 뚝 끊겨 가지고 <laughs> 어쩔 수 없죠. <laughs> 살아가는 데 있어서.
그래도 이렇게 사랑스러운 우리 시욱이 유담이 나오고 얼마나 좋아요.
됐어요? 시욱이? 그렇게 하면 돼요?
응, 아까 여기 인스타에.
고마워요, 고마워요.
네.
그래 가지고 앞으로 여러분께서 또 저희 그 어떤 영상이 올라가면 좋을지 아까 시욱이가 말씀드렸다시피 어떤 주제를 말씀을 해주시면 촬영을 해볼게요.
잘한다, 우리 시욱이.
우리 남편도 적극 돕게끔 하겠습니다.
자,
해서 가족 영상
지금 여러분들의 의견이 이하정 TV의 새로운 영상이 될 수 있습니다.
반영이 됩니다. 아우, 좀 피곤해 보이시네요.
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아이디어를 주시면 주실수록 저희 이하정 TV의 비디오 업로드가 많아질 것입니다.
풍성해지죠? 영상. 그 편집하는 것도
우리 틱톡도 또 해보자.
다음 영상 할머니 제발.
응?
조용히 하시래요. <laughs>
다음 영상 주제와 아니 주제가 아니라 다음 영상 제목을 추천해 주세요.
네.
그리고 다음 영상은 여기 여기 가서 요거를 먹어주세요. 아니면 여기 여기 가서 여기 막 즐겨주세요. 아니면은 아, 정준호님 잘생기시고 재밌으시고 사람 좋으시대.
맞아요. 네. 맞습니다. 그대로예요. 말씀하신 그대로. <laughs> 그래서 정말 너무 많은 분들이 남편을 많이 좋아해 주시고 아껴 주시고 그렇죠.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제 내년도에 영화 촬영한 게 개봉이 될 거기 때문에 그것도 또 많이 사랑해 주시고 원래 추석 개봉이었는데 내년 설로 변경이 된 걸로 알고 있거든요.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권상우 씨와 촬영했던 히트맨 2예요.
음. 음.
많이 기대해 주시고 또 지금 다른 작품들 시나리오 검토하고 있으니까 남편 뭐 TV 브라운관이나 또 영화관에서 보실 수 있기를. 또 저희가 또 바라는 거는 약간 그런 뭐 넷플릭스나 그쵸. 그런 OTT 채널에서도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면 어떨까 하는 바람을 갖고 있거든요. 여러분 항상 남편 연기 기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우리 시욱이랑 유담이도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으니까 시욱이가 5살 때 아내의 맛이라는 프로그램에 나왔었었거든요.
아니요. 라이브는 이제 계속 할 겁니다. 유튜브 라이브도 하고. 예.
라이브 지금 하잖아요.
아니, 오늘만 하세요.
아, 오늘만 하세요?
아, 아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지속적으로 이제 되도록이면 매일 이렇게 좀 시간을 쌓아서 네, 남편도 출연시키고 좀 소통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할 거예요. 음.
오늘은 첫날이었으니까 또 여러분께서 쑥스러우셔가지고 약간 뭐 주제 이런 거 말씀 안 해주신 것 같아요. 그렇죠? 시욱 씨? 천천히 <laughs> 그렇게 만나는 시간을 갖도록 하고요. 오늘 이렇게 또 갑자기 켰는데도 그래도 20분이나 들어오셨어요.
아까 30명도 넘었어요.
괜찮지 않아요?
원래 30명 들어갔는데 10분 나가신 건데.
그니까 나가신 거예요. 그래도 괜찮아요. 상처받지 않습니다. <laughs> 자주 네, 뵙도록 하고요.
맞아요.
여러분도 자주자주 댓글로 소통해 주시면은 풍성하게 또 이 라이브 시간이 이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네, 갑자기 켰는데 또 인사해 주시고 댓글도 친히 남겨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평안한 밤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이거 어떻게 나가는 거지? <laughs>